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팔십육 호 제십육 면 기사입니다. 의정부시 흥선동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지키기 캠페인. 의정부시 흥선동 행정복지센터는 유월 이일 의정부지방법원 외 다섯 개소에서 교통약자 배려 문화 확산 및 관련 법령 홍보를 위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지키기 캠페인을 실시했다. 이번 캠페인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관련 신고 다발 지역을 위주로 현장 민원을 접수하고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관련 법령을 홍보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은 주차 가능 표지를 부착한 차량에 장애인이 탑승한 경우에만 주차가 가능하며 그 외의 경우에는 과태료 십만 원이 부과된다. 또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내에 물건을 적치하거나 주차방해 행위를 하는 경우 과태료 오십만 원, 장애인 주차 표지를 불법 사용, 위조, 변조, 양도 등 할 경우에는 과태료 이백만 원이 부과된다. 최광규 복지지원과장은 단속보다는 선제적 홍보와 계도를 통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지키기에 대한 공감대를 만들어 갈 것이라며 장애인의 복지와 교통 편의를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특수교육 대상 학생 디지털 시민교육 본격 추진 국립특수교육원 찾아가는 상상체험부스 발대식 개최. 국립특수교육원 원장 이한우 은 특수교육 대상 학생 디지털 시민교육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오월 삼십일 화 제주성산고등학교 교장 양기봉 에서 찾아가는 상상체험부스 발대식을 개최하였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운영한 찾아가는 상상체험부스는 버스와 트럭의 구조를 변경해 가상증강현실, 브이알, 에이알, 인공지능, 에이아이, 댄스로봇, 홀로그램, 가상현실 모션 플랫폼을 이용한 어트랙션, 확장현실, 엑스알 등 첨단 기기를 탑재한 이동형 체험 공간이다. 올해 특수학급이 설치된 백이십이 개교를 대상으로 진행 중인 상상체험 부스로 떠나는 디지털 모험 여행 프로그램은 도전, 보상, 피드백, 미션 등 게임 요소를 적용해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도 활동에 즐겁게 참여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다. 학생들은 이 프로그램을 수행하며 디지털 환경에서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습득하고 디지털 시민이 되기 위한 과제를 해결해 나가는 경험을 할 수 있다. 이한우 국립특수교육원장은 디지털 전환 시대, 다른 사람과 조화롭게 살아가기 위한 디지털 시민교육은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에게도 반드시 필요한 교육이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일반 학교에 재학 중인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다양한 교육적 요구를 수용하여 학생 간 디지털 교육 격차를 줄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라고 밝혔다. 연천군 발달장애인 해설사와 함께하는 이음 팸투어 실시. 연천군은 최근 재인폭포 등에서 연천군 장애인 가족지원센터와 함께 관내 초, 중, 고 특수학급 학생 및 교사 대상으로 이음 팸투어를 진행했다고 칠 일 밝혔다. 참가자들은 고대산 자연휴양림 숲해설 대시 현무암 화분 만들기 체험 발달장애인 문화활동가의 재인폭포 문화해설의 코스를 통해 약 여섯 시간 동안 연천을 여행했으며 발달장애인의 쉽고 편한 해설을 통해 유네스코 문화에 대한 이해와 새로운 직업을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 연천군 장애인 가족지원센터가 운영하는 유네스코 문화와 장애인을 잇다 연천 이음메이트 사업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 세계지질공원과 지역의 문화관광지를 잇는 여행기획과 문화를 해설하는 발달장애인의 직업개발, 발달장애인 문화활동가가 지역의 해설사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를 추진하고 있으며 연천군, 경기북부 사랑의 열매, 케이에스디 나눔재단의 지원으로 운영되고 있다. 최선혜 연천군 장애인가족지원센터장은 이음메이트의 해설을 신청하는 시설과 학교의 문의가 계속되고 있다.
발달장애인 문화활동가가 여행 콘텐츠의 제공자로서 우리 연천군의 관광자원의 우수성을 전달하고 지역의 인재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지방공기업, 장애인 고용 위해 전국에서 모이다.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사장 조향현, 이하공단, 은 지방공기업 인사담당자를 대상으로 유월 이일 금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공기업 인사담당자 사전설명회를 개최했다. 이번 사전설명회는 장애인의 공공부문 진출을 확대하기 위해 지난 이월 중앙공공기관 인사담당자 사전설명회에 이어 두 번째로 마련되었으며 전국의 지방공기업 인사담당자를 대상으로 장애인 채용 및 고용관리 등 인사 업무에서 필요로 하는 정보를 집중 제공하였다. 이십이 년도 지방공기업의 평균 장애인 고용률은 사 점 공일 퍼센트로 이는 의무고용률 삼 점 육 퍼센트 보다는 높은 수준이며 올해부터 강화된 공공부문 명단 공표제도와지 이천이십사 년의 의무고용률이 삼 점 팔 퍼센트로 상향됨에 따라 공공기관들의 장애인 고용 의무 이행 노력이 요구될 것으로 예상된다. 공단은 이번 사전설명회를 통하여 지역사회 공공기관이 장애인 고용의 선도적 역할을 하기를 강조하였으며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과 함께 기관별 우수 사례를 전파하는 등 고용 의무 이행을 위한 초석을 마련하였다. 또한 고용 컨설팅 지원 사업 등 공단의 여러 기업 지원제도 등을 안내하고 장애인 고용의 애로사항 및 제도 개선 사항을 논의하는 등 현장의 목소리도 함께 나누었다. 공단 차정훈 고용촉진이사는 장애인 고용의 어려움을 겪는 지방공기업의 고용 컨설팅 등 공단 기업 지원 서비스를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며 앞으로 지방공기업 등 공공기관이 장애인 고용을 단순한 법적 의무가 아닌 지속가능한 경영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도록 함께 방법을 모색하겠다고 밝혔다. 한국농아인협회 제이십칠 회 전국농아인대회 성료. 한국농아인협회 회장 채태기는 오늘 유월 이일 농아인의 날 유월 삼일을 기념해 대전 유성호텔에서 제이십칠 회 전국농아인대회를 개최했다. 이번 대회는 대한민국 농사회의 발전과 농인 중심의 주체성을 스스로 인식하고 미래를 향한 도약과 변화를 모색하고자 농인의 중심으로 역동적 농사회, 변화와 주도를 주제로 내세웠다. 채태기 회장은 대회사를 통하여 농인들이 직면하고 있는 불평등과 차별은 의사소통에서 시작되고 있다며 한국 수어로 제한 없이 지식을 배울 수 있어야 하고 모든 지식이 기록되어야 하며 한국 수어를 습득하고 학습할 수 있는 권리와 기회가 보장되어야 한다 강조했다. 이어 협회는 모든 것이 실현되는 첫 시발점이 농인의 교육권을 바로 세우는 것이라 생각하고 이를 위해 모든 전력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이어서 진행된 결의문 발표에서 협회는 붕괴된 한국 농교육의 재구조화와 청각장애 학생의 교육권 보장 대책을 촉구했다. 기념식 이후 진행된 초청 강연에서는 제이 차 한국수어발전 기본계획에 대한 설명과 수어통번역학의 새로운 지평 모색 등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다. 광주시 농아인의 날 맞아 이천이십삼 년 너른고을 농아인 한마당. 광주시는 삼 일 제사 회 광주시 농아인의 날을 맞이하여 이천이십삼 년 너른고을 농아인 한마당 축제를 광주시 오포생활체육공원 다목적체육관에서 개최했다.
한국농아인협회 경기도협회 광주시지회 회장 김명순 주최로 개최된 이번 행사에는 방세환 광주시 시장, 주임록 광주시의회 의장, 함경우 국민의힘 광주시갑 당원협의회 위원장을 포함해 관내 청각 언어장애인, 자원봉사자 등 약 백오십여 명이 참석했다. 일부 기념식은 개회선언, 기념사, 축사 및 격려사, 축하공연 순으로 진행됐으며 이 부에서는 달고나 뽑기를 비롯한 각종 게임으로 구성된 명랑운동회가 열려 참가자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김명순 한국농아인협회 경기도협회 광주시지회장은 이번 너른고을 농아인 한마당 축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울림으로 남기를 바란다. 농아인이 삶의 곳곳에서 좌절하지 않을 수 있도록 농아인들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린다. 고 말했다. 방세환 광주시장은 수어를 쓰는 농아인들은 언어가 가진 특성만 다를 뿐 비장애인들과 동등한 대우를 받아야 마땅하다. 우리 시는 앞으로도 장애인들이 비장애인과 차별 없이 어우러질 수 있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겠다. 고 전했다.